자, 9번 들어가겠습니다. 2019년 9월 시행 나형 16번입니다. 다음 fx가 라고 되어 있죠. fx 일단 다항함수입니다. limit x가 양을 무한대로 할 때 x 세제곱분의 fx가 1이다 라고 되어 있고, limit x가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분의 fx는 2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때 f1이라고 하는 조건이 f1은 12 이하인 조건 하에서 마지막으로 f 얼마에 대해서 질문했냐면은 2의 최대값을 물었습니다. f의 최대값. 자, 한번 같이 가보자. 첫 번째 조건부터 한번 가보자. x가 어디로 가고 있어요? 무한대로 가고 있어. 그럼 무슨 차항의 정보를 알려준다고 했지? 최고차항의 정보를 알려준다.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들은 fx가 이제 암산되죠. 이 정도는 뭐로 시작해야 돼? x의 세제곱 됐어요. 자, 두 번째 조건에서는 두 가지 정보를 알려준다. 자, 이번에는 0 가는 것이 아니고 1로 가는 것이다. 그치 얘들아? 그럼 요 놈은 우리가 두 가지 정보를 파악합시다. 첫 번째 시작. F 얼마는 얼마가 돼야 되죠? 된다는 첫 번째 정보. 그지? 두 번째 정보는 우리가 이건 미분계수의 정의 맞습니까? 그래서 시작. F prime 마이너스 얼마 돼야 돼요? 2가 돼야 되겠지요. 됐어? 이런 두 가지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선생님은 요 조건 1번, 2번, 3번 조건을 통해서 필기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자, fx는 준비됐으면 시작합시다. 요거는 인수정리죠. 그죠? 얘들 인수정리. 그래서 뭐로 시작한다? x 플러스 1을 무조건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돼. 다음은 f prime 마이너스 1이 2라고 돼 있잖아. 여기서 쌤 설명 한번 잘 들어볼래? 봐봐라. 얘는 무조건 x제곱으로 시작할 거예요. 왜? 3차니까. 그치? 그러니까 그 뒤에 거 보시면은 잘 들어봐봐. 나는 ax 플러스 b라고 쓸 건데 이해돼요? 여기서부터 우리는 두 가지 주장을 하시고 갈 건데요. 설명 듣고 따라와. F prime 마이너스 1이 2라고 돼 있지. 그럼 우리 곱의 미분법에 의해서 시작. 여기다가만 마이너스 1 넣으면 되는 거 맞나요? 곱의 미분법에 의해서. 그래서 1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얼마인 거 알고 있다 얘들아? 라는 사실을 알게 돼. 이해됐음? 자, 그런 후에 F1의 최대값이 얼마라고 되어 있다 얘들아? 12 이하라고 되어 있어. 그럼 일단 F1을 쓰자. F1은 F1 넣으면 2 곱하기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됩니다. 자, 얘가 12 이하래. 그러면 우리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6 이하고 따라서 a 플러스 b는 몇 이하가 됩니까? 5 이하라는 정보를 알게 돼. 근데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궁금한 것은 f 얼마를 구하는 겁니까? 2를 구하는 거죠. 그럼 f2 한번 들어가 볼게요. F2는 시작합니다. 곱하기 3 곱하기 4 플러스 집중해 2a 플러스 b가 되겠죠. 너의 최대값 구하는 겁니다. 앞에 양수가 곱해져 있는 것은 최대값에 영향을 안 미칩니다. 맞죠, 얘들아? 그럼 이 문제는 결국에는 뭐의 최대값으로 바뀝니까? 시작. 2a 플러스 b의 최대값으로 바뀌겠지. 그럼 우리는 이렇게 번역합시다. 여기 보시면 잘 들어라. 우리는 b라는 친구는 넘겨 시작 a 플러스 얼마지? 1이 됩니다. 이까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b를 a 플러스 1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2a 플러스 1은 5 이하가 되어서 a의 최대값이 나오죠. 얼마입니까? a 최대값은 2가 되네요. 이해됐음? B에다가 다시 a 플러스 1 집어넣으면은 3 곱하기 4 플러스 집중해. B에다 a 플러스 1 집어넣어. 그럼 뭐가 돼요? 3a 플러스 얼마? 1이 되겠지. 됐나? 그럼 a에 관한 1차 함수 형태 되면서 이것의 최대값이잖아. 자, 제자들 누가 보더라도 얘는 증가함수죠. a에 관한 증가함수죠. 그러면 a 값이 제일 뭐하면 뭐할수록 크면 클수록이겠지. 근데 a의 최대값은 얼마였으니까? 2였으니까 2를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2를 집어넣었을 때 6, 10, 10 얼마 제자분들? 33 이렇게 해서 최대값 겠지. 했을 때 최대 최소 구하는 건 있단 말이야. 차라리 그것보다는 한 문자로 최소화 시켜가지고, 이게 최소화 시켜가지고 푸시는 게 훨씬 더 간단합니다.